영상 찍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어디 보자. 하. 으아, 개무서워! 야이씨! 야이 십창년아. 이 새끼. 죽여주겠어. 얌, 얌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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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제가 신컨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으아, 신컨이다! 이게 바로 신컨이란 오늘날 신컨을 썼도다. 신컨을 썼다죠? 아주 그냥 죽여버릴 것 같다죠? 신컨 위험하다죠? 신컨 위험해요, 진짜. 아, 진짜 신컨. 내가 저 하찮은 좀비니 따위에게 질 것 같음? 하찮은 좀비니 따위에게 내가 질 것 같습니까? 질 것 같으면 두 표. 안녕하세요. 질 것 같으면 두 표입니다. 좆됐다. 이봐. 나 뒤졌네? 확신이네. 망했네? 살려주세요. 손님들? 저 영상 올려야죠, 솔직히. 씨발. 으아, 씨발. 지겠다. 으아! 으아, 이게 뭐야! 앞을 막아! 아. 곰주의해라. 어디 보자. 한 단계. 아, 그게. 아, yes. 승리하였습니다. 크크. 끝났습니다. 이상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